자, 이정훈 씨 먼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사회자 이정윤입니다.
윤 씨, 이정, 죄송합니다, 저 회장님.
윤. 네, 안녕하십니까.
예.
신안군 지도자 이정윤 인사드리겠습니다.
자, 이정윤 씨. 자, 나이가 어떻게 되나요?
33입니다.
33, 애인은 있습니까?
한 달 전에 헤어졌습니다.
저희 중에 물광 피부를 가진 23살 고영선 씨가 있습니다.
됐습니다.
고영선 씨 아빠가 공무원입니다. 퇴직이 내년이.
잘못 들었습니다.
<laughs> 자, 알겠어요. 자, 어떤 걸 준비를 했냐면요, 성대모사를 준비했습니다. 자, 잠깐만요. 우리 고인아 주임님께서 성대모사, 어떻게 성대모사 한다. 조금만 기다리세요. 고인아 씨. 오케이.
사회자님, 저
이제 하세요.
저 성대모사 준비했습니다. 좀 안 비슷하더라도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 자리를 쓰게 해주신 우리 이타구 회장님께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성대모사를 준비하기를 위해 두 달 동안 혼자 동영상을 보면서 연습했습니다. 저의 그 노력을 깊게 생각하여서 지금 여러 지역에서 저를 먼 길까지 오신 우리 함평의 노영진 선생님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. 네, 앉으세요. 그리고 저 우리 그 목포의 박진민 선생님 감사드립니다. 네, 그리고 제가 이 성대모사를 더욱 이렇게 열심히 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. 우리 신안군 생활체육회 축구를 담당하고 있는 고경영 선생님께서 최근에 성대모사를 저도 하는 모습을 보고 혼자 연습하는 걸 봤습니다. 제가 여기서 제대로 된 성대모사를 보여서 더 발전할 수 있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성대모사는 제가 설명이 좀 필요합니다. 영화 타이타닉 기억나십니까? 타이타닉 마지막 장면에서 우리 할머니가 흰 소복을 입고 배 난간에 올라가 소복 주머니에서 다이아 반지를 떨어뜨린 장면 기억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.
목걸이, 목걸이.
다이아 목걸이.
목걸이.
자, 잘 들으셔야 됩니다.
접어, 접어.
아, 음악 꺼주세요. 이거 소리 안 들려서.
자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여기 잠깐 계시고. 아, 자, 먼저 그대로 계세요.
제가 그럴 줄 알고 두 번째 성대모사 준비했습니다. 해도 될까요? 네! 감사합니다. 이번 또한 타이타닉입니다. 여자 주인공이 남자 주인공과 물에 빠져 구조선을 기다릴 때 여자 주인공이 정신을 차려 멀리서 보이는 구조선의 불빛을 봅니다. 그때 남자 주인공을 애타게 부르는 여자의 목소리. 조용하세요.
그대로 잠깐만 계세요. 자, 좋아요.
그럴 줄 알고 세 번째 준비했습니다. 더 해도 될까요?
아니, 그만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대로 잠깐만 계시고 음악 주세요. 아, 제가 우리 정윤 씨 이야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